말씀을 읽다 보면 어, 제가 욥기의 말씀을 읽으면서 이게 친구가 한 말인지 욥이 한 말인지 헷갈립니다. 말씀만 보게 되면 이게 친구가 말하였는지 욥이 말하였는지 사실 이게 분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친구가 말하는 것도 하나님에 대하여서 말하고요. 욥이 말하는 것도 하나님에 대하여서 말합니다. 친구가 말하는 그러한 내용 자체가 저는 신학적으로 틀린 내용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또 욥이 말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근데 이 친구들이 말하는 것에 참 이게 그 말 자체만으로 한다면 참 좋은 설, 한편의 설교라고도 할 수 있고 좋은 권면의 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게 문제가 되어, 문제가 될까요? 반면에 욥이 말하는 것도 욥이 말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나중에 어, 친구들에 대해서는 책망하시지만 욥에 대해서는 그렇게 책망하시는 그러한 부분이 있지는 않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저는 이것을 뭐 생각해 보게 되면 친구들이 말하는 그러한 이 내용은 하나님에 대하여서 말하고 막 여러 가지로 이야기하지만 저는 두 가지의 문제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첫 번째는 이 인과응보에 너무나도 어, 분명한 것에 경도되어 있는 것이죠. 이 인과응보의 원리를 떠나서 이 사람들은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다, 모든 길은 예전에 뭐 로, 어, 로마로 통한다라고 말했던 것처럼 이 사람들은 말하면 다 인과응보의 그러한 원리입니다. 원인이 있기 때문에 결과가 있다. 선한 일을 행하면 선한 결과를 얻을 것이고 악한 일을 행하면 악한 결과를 얻을 것이다. 이게 일견 맞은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이것의 두 번째 문제는 무엇이냐 하면 이것이 하나님을 너무나 제한하고 있다는 겁니다. 막힌 그러한 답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정말로 그러한 분이실까요? 인과응보, 인과응보의 원리에 다 갇혀 계신 분이십니까? 하나님이 도덕률이라든가 인과율에 대한 그러한, 어, 통치의 그러한 이 우주의 그러한, 어, 전반적인 그러한 성경의 원리가 이게 틀린 것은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이것에 얽매여 있다라고 생각하게 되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겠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것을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제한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는 게 바로 이 욥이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바로 이것입니다. 엘리바스 같은 경우는 계시를 강조하고, 어, 빌닷 같은 경우는 전통을 강조하고, 소발 같은 경우는 하나님의 오묘한 지혜를 강조하지만 그 세 명 다 말하는 그러한 그 중심적인 그러한 뭐, 어, 음, 어떠한 근본 원리를 이야기하는 것, 원리를 이야기하는 것은 다 동일합니다. 아.
근데 이 욥은 이렇게 말하는 것에 대하여서 어, 반기를 드는 것은 아닙니다. 반기를 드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그것에 그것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라는 것을 오늘 욥이 말하고자 하죠. 하나님에 대하여서 말하면서 또 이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제 소발 같은 경우 하나님 지혜로 오묘하신 하나님의 지혜, 어, 하나님의 전능하심, 욥도 그렇습니다. 오늘 말을 잘 보게 되면 하나님의 그 지혜와 전능하심에 대해서 말합니다. 오늘 이 욥이 이 친구들에게 이 닫힌 생각, 이 닫힌 체계를 가진 이 친구들에게 말하는 한 가지의 것이 있죠. 어, 우리 이 절 말씀에 보면 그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만 하나님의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너희만 하나님의 지혜를 다 가졌구나. 이 사람들이 말하게 되면 뭐 백 퍼센트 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서 뭐 빠져나갈 수 있는 게 없어요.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문제는 뭐냐 하면 욥도 다 아는 이야기라는 겁니다. 나도 예전에 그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나도 그렇게 얘기했어. 나도 이야기했어. 내가 가진 지혜도 너희만 못지 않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욥도 사실은 여기에 지금 꽉 갇혀 있었던 사람이거든요. 우리 인간 자체가 그렇습니다. 어떤 일이 생기게 되면 다 무엇으로 생각합니까? 예전에 내가 잘못한 게 있나? 뭐 불교나 뭐 힌두교 다른 사람도 업보라고 이야기하면서 조상의 잘못으로 너가 예전에 무엇인가 이전 생에서 뭔가를 잘못해서. 근데 이것은 누구나 다 이야기하는 거라는 겁니다. 나도 너희만 못지 못할, 나도 너희, 너희만 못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그 같은 일, 그 같은 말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참 답답합니다. 욥이 이것을 말하는 욥이 참 답답해요. 왜냐하면 이들의 체계에서는 욥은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결과가 좋지 않아요. 욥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의롭고 온전한 자라고 불리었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사실 그렇죠. 결과가 나쁘게 되면 아무리 무엇인가를 이야기하려고 해도 이게 잘 말이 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많은 지식이 있어도, 아무리 많은 철학을 가지고 아무리 성경에 대해서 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살아간다 할지라도 그 살아가는 그 삶이 지질이 궁상이요. 날마다 어, 사람들이 보기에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게 되면 얘가 정말로 말하고 있는 게 너가 한번 삶을 한번 증명해 봐야지. 그거 가지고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느냐. 욥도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욥이 이 친구들에게 질문하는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물론 이 욥의 말을 전체가 다 옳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 친구들의 그 인과응보의 원리만으로 대답할 수 없는 게 바로 이것입니다. 결과만으로 대답할 수 없는 게 바로 이것입니다. 너희들이 생각하기에도 강도, 강도와 같은 그러한 악인들, 그 사람들이 이 땅 가운데에 형통하고 너무나도 잘 되고 있는데, 그럼 너희들은 이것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데? 사실 욥이 이 친구들에게 이것에 대하여서 지금 답변해 달라고 하는 게 욥이 이 친구들에게 하는 질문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답변할 수 있는데? 그래, 내가 결과가 잘못돼 갖고 그럴 수 있어. 근데 누가 생각해도 악인이라고 하는 그 사람들의 삶이 왜 그렇게 형통한데? 하나님이 후히 주시는 것이더라고 나는 말할 수밖에 없어. 너희들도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지 않니? 이 친구들에게 그것을 이야기하게 되면 이 친구들은 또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또 인정하고 싶지 않을 겁니다. 근데 욥도 이거기에 매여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니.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부인할 수 없지만 이것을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나도 이게 너무나도 질문이라는 거죠. 근데 욥은 여기로부터 지금 설명해내고자 하는 겁니다. 계속적으로 욥기가 이것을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죠. 이 친구들에게 말하고 있는 게 뭐, 무엇일까요? 너희들이 말하고 있는 것은 나도 안다라고 하는 게 욥만 아는 게 아닙니다. 누구도 알고, 알고 있다라고 욥은 이야기할까요? 짐승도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모든 짐승에게 칠 절 말씀 보십시오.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 짐승들이 어떻게 할까요? 내게 가르칠 수 있으리라. 짐승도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 너가 잘못해서 그렇지. 짐승도 대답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새에게 물어보라. 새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말할 수 있을 것이다. 땅에게 물어보라. 땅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가르칠 수 있을 것이다. 바다의 고기에게 물어보라. 고기도 내게 설명할 수 있을 것이다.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내 인생은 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이에요. 물론 우리가 이것을 믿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당장 현상과 결과만으로 해석되어질 수 있는 없는 이것에 대하여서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느냐라고 지금 욥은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과 현상으로 지금 눈에 보이는 이 결과를 가지고 설명할 수 없는 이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지 나에게 한번 대답해 줄 수 있느냐라는 게 욥이 친구들에게 지금 질문하는 겁니다. 모든 생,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나도 이것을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사실과 현상에 대해서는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느냐라는 게 욥이 이들에게 질문하는 것이고 하나님께도 욥이 질문하는 겁니다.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이 친구들이 설명하였던 그것을 벗어나서 말씀, 그, 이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에 대하여서 욥은 이야기합니다. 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근데 이, 이 말씀 같은 경우는 욥뿐만 아니라 이와 유사한 말씀을 누구도 했을까요? 앞에서 그의 친구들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원리를 가지고 욥은 반대 이야기를 풀어내고 있어요. 반대 이야기라고는 할 수 없지만 이것을 반대로 다 우리가 설명, 어, 우리가 이해를 해야, 그 욥의 의미를 알려고 하게 되면 이 욥이 말하고 있는 이 의미가 무엇인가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이 원리를 가지고 말합니다. 근데 욥은 반대의 것을 보고 있는 겁니다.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어르신즉 다시 세우실 수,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둔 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하나님 이런 분이 맞으십니다. 물을 막은 즉 마르고 물을 보내신 즉 땅이 뒤집어집니다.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 있습니다. 모두 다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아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우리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사를 벌겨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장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이 말은 무엇일까요? 아무리 지혜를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인간부의 원리를 가진 그 사람이라 할지라도 모사도 벌거벗겨 끌어 끌려가는 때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재판장이 어리석은 자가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오늘날 그 뭐 재판하는 그 결과를 보게 되면, 아, 이 사람이 도대체 이 재판관이 정신을 가진 사람이야. 저도 때로는 그걸 보면서 이게 도대체 왜 이렇게 했냐 이해가 되어지지 않을 때가 있어요. 재판장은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실 때가 있죠.
왕들이, 왕들이 맨 것을 풀어버리실 때가 있습니다. 아, 아무리 능력 있는 사람이 그 뭐 결정을 하였다 할지라도 나라를 망하게 버리면 어떻게 하십니까? 그 왕이 결정했던 게 홀딱 뒤집히는 겁니다. 우리나라 대통령 뭐 여야 이렇게 바뀌어지다 보면 작년에 했던 그러한 법안이 오늘 바뀝니다. 내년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딱 뒤집어 버리죠, 진짜 막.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 있는 자를 하나님은 넘어뜨리기도 하십니다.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치기도 하시고 오히려 그냥 아첨만 하는 사람들의 말이 막 그냥 여기저기 막 하는 경우도 있죠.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으시며 오늘날에는 예전에는 늙은 자들 지혜 있는 사람들이라고 했었는데 오늘날 지혜 있는 사람이 아니죠. 지혜 있는 네이버. 요즘에는 네이버도 아닙니다. 지식인 검색도 아닙니다. 에이아이 나와갖고 뭐 챗 지피티 하다 보니까 여기에 질문해 보게 되면 어, 정말 기가 막힌 대답을 할 때도 있습니다. 거짓말도 기가 막히게 할 때도 있지만 예, 제가 지피티를 보게 되면 거짓말을 기가 막히게 할 때도, 할 때도 있지만 정말 기가 막히게 옳은 답을 할 때도 있습니다. 정말 그 말만 들으면 홀딱 넘어갈 때가 많아요. 귀인들이 멸시를 받기도 합니다. 강한 자가 항상 승리하는 것도 아닙니다. 어두운 데에서 아무리 뭐 숨기려고 할 때 한다 할지라도 은밀한 것이 드러나기도 합니다. 죽음의 그분들이 광명한 대로 나오기도 하시며 생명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민족들을 커지게 되어시고 그 커졌던 민족을 멸하게도 하시고 널리 퍼지게도 하시지만 다시 끌어가게도 하시고 만민의 우두머리를 우두머리의 총명을 빼앗으시기도 하시고 길없는 거친 광야에서 방황하게도 하시고 빛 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도 하시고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도 하시는 분이 누구실까요? 하나님이십니다. 이분은 지혜와 권능이 있으시고 계략과 명철도 있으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반드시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욥이 이 말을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인과응보의 원리만으로, 인과율만으로 하나님을 설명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사실과 현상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에 이 친구들과 같은 곳에 얽매이게 되면 어떻습니까? 잘못된 결론을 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옳은 신학과 바른 지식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가 판단하여서 하나님 우리의 생각에 따라서 재단함으로 말미암아 잘못된 결론을 내릴 수 있다라고 욥은 우리에게 분명히 욥을 통하여서 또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제한하지는 마십시오. 하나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방법과 우리의 모든 것을 넘어서 역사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도덕률에 따라서 이 땅을 통치하십니다. 그러나 때로는 하나님은 이 세상의 만물의 그러한 법칙을 따라서 운행하시기도 하시지만 홍해를 가르시기도 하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의 생각에 따라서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기도 하시지만 하나님은 또 우리가 전혀 생각할 수 없는 방법으로 행하시는 분이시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욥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방법, 우리의 신앙을 이렇게 된다라고 원리에 따라서 이렇게 딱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되고 우리의 신앙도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다라고 재단하기를 쉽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렇게 해야지 우리도 마음도 편합니다. 또 한편에서는 그렇게 해야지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우리가 불안하지를 않아요. 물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따라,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욥기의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욥을 하나님께서 성장시키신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성장, 믿음의 성장을 시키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는 고난을 통하여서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닮은 사람으로 만들어 가실 수가 있으세요. 여러 가지 어려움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실 수가 있으신 겁니다. 오늘의 고난을 하나님은 내일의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가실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우리가 믿고 살아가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욥을 이렇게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오늘 나의 삶이 이렇다라고 너무 자책하지 마십시오. 하나님도 그렇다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하나님의 그러한 도덕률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이 도덕률과 인과율을 우리는 틀린 것이라고 말하면 안 됩니다. 십계명의 말씀이 틀린 것입니까? 아닙니다. 옳은 것입니다. 우린 그 말씀을 거룩하게 지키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넘어서 오늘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일하실 수 있음도 인정하시기를 우리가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을 이루실 하나님, 우리가 이 하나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울타리를, 하나님께서 욥의 울타리를 무너뜨리시는 이유이시기도 합니다. 그 울타리가 무너져야지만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인가를 알게 되기 때문이죠. 우리의 여러 울타리들이 있어요. 저는 부한 것도 우리의 울타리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의 그러한 뭐 지식에 대한 것들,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자식도 우리의 울타리가 될 수 있습니다. 때는 우리의 사상과 우리의 어떠한 가치관도 우리의 울타리가 되어줄 수 있어요. 때는 하나님이 그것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무너뜨리기 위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더욱더 잘 알게 하시기 위하여서 우리의 울타리를 무너뜨리실 때 우리가 이해할 수 없지만 또 하나님의 그 뜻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이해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에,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할 때에는 저희의 이해만으로 저희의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에서 이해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그 모든 상황 속에서 또 우리를 이해시키시고 납득시키고 설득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욥을 설득시키시고 하나님 앞에 굴복시키신 것과 같이 지금 당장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여러 가지 상황을 설명할 수 없지만, 그러나 우리의 삶의 긴 역사를 통하여서 또 하나님 앞에 이끌어 가실 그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를 설복하시며 설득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보다 나를 더 잘하시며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그러한 어, 현재 상황보다 그 모든 것들을 다 잘 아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을 맡기오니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시며 그 모든 외로운 순간에도, 그 모든 문제의 순간에도 주님 함께 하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같이 기억하시면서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